안녕하세요, 사오입니다. 학교에서 방학을 하면 그와 동시에 방학 숙제를 주는데요. 방학이란 긴 기간을 생각해보면 방학 숙제는 생각보다 어려운 과제는 아닐 겁니다. 하지만 그 긴 시간을 제대로 활용하는 학생은 생각보다 드물죠. 우리는 자신에게 시간이 많이 남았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여유를 부리면서 시간을 낭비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결국 방학 숙제도 개학하기 일주일 전이나 2, 3일 전에 벼락치기로 겨우 끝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대체 왜 이렇게 많은 시간을 낭비하는 걸까요? 이렇게 시간을 낭비하는 것은 수험생들뿐만 아니라 직장인 등 모든 사람들이 다 해당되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이런 시간 낭비를 극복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관리법이나 책이나 영상으로 이미 알려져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몇 가지 소개해보자면 공신 강성태님의 스톱워치 공부법, 그리고 이탈리아에서 토마토라고 불리는 뽀모도로 공부법 등이 있습니다. 과연 이런 시간관리법들이 왜 효과적이고 또 내게는 어떤 것이 적절한 것인지 사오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간관리법을 뇌과학으로 들여다본다면 뇌신경전달 물질을 기준으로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도파민을 이용한 뿌듯함과 유능감의 시간관리법이고, 두 번째는 노르에피네프린을 이용한 절박함과 위기감의 시간관리법입니다. 먼저 도파민을 이용하는 시간관리법을 알아본다면 앞에서 언급한 강성태님의 스톱워치 공부법과 체크리스트가 도파민을 이용한 시간관리법에 해당합니다. 내가 앉아서 공부하면 할수록 늘어난 시간을 확인할 수 있고 그 뿌듯함으로 공부를 이어가게 만들죠. 오늘 내가 한 것에 대해서 유능감을 느끼고 그 힘으로 남은 일과를 수행하는 방식입니다. 즉, 도파민의 도전적인 특성을 이용한 시간관리법이라 보시면 됩니다. 노르에피네프린을 이용하는 시간관리법에는 가장 유명한 뽀모도로 공부법과 그것을 시각화시켜 효과를 극대화시킨 구글 타이머가 있습니다. 사오TV의 구독자라면은 노르에피네프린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없을 텐데요. 그래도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본다면 우리 뇌는 위기 상황이라고 인지하면 이 노르에피네프린을 분비해서 신체 기능을 극대화시킵니다. 위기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 순간 뇌는 고도의 집중력을 가지고 몸은 더 민첩해지는 것이죠. 도파민을 이용한 시간관리법은 늘어나는 시간을 보면서 시간관리를 한다면, 반대로 노르에피네프린의 시간관리법은 시간을 줄어드는 것을 보며 절박함과 위기감을 고조시켜 집중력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간단한 예로 두 개의 시간관리법을 비교해보자면 도파민의 시간관리법은 스톱워치를 이용해 내가 공부를 하는 만큼 측정해서 오늘 8시간, 10시간 공부했다 하면서 오늘 내가 많이 공부했구나 하며 유능감을 느끼는 방식이고, 노르에피네프린을 이용한 시간관리법은 먼저 공부할 시간을 미리 정해놓고 그 시간이 줄어드는 것을 보며 위기감을 느끼게 되고 집중력을 끌어올리는 방식이죠. 그래서 두 개의 시간관리법 중에서 어떤 게 더 나에게 맞냐고 생각하실 텐데요. 평소에 공부를 하는데 별 어려움이 없고 의지력이 높은 편이라면 스톱워치 시간관리법이 더 효과적이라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평소에 공부하는 시간이 어느 정도 보장된 수험생들은 내가 얼만큼 더 많이 하는가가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평소에 공부가 잘 안되고 금방 지루해하며 집중력에 어려움을 겪는 수험생이라면 제한 시간을 둔 노르에피네프린을 활용한 시간관리법이 더 효과적이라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스톱워치만으로 공부 시간을 늘리는 게 어려워서 그래서 노르에피네프린을 이용한 시간관리법을 주로 사용했는데요. 오늘 영상에선 이미 잘 알려진 도파민 시간관리법보다 노르에피네프린을 이용한 제한된 시간관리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르에피네프린의 시간관리법을 구체적으로 알아보면 대표적인 뽀모도로 공부법이 있는데요. 간단하게 이 시간관리법을 설명하면 뽀모도로라는 단어는 이탈리아어로 토마토라는 의미의 단어입니다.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토마토 모양의 타이머가 있고 그 타이머에 맞춰 공부를 했기 때문에 공부법 이름이 토마토, 즉 뽀모도로라고 된 것이죠. 뽀모도로 공부법의 기본 모형은 25분의 타이머를 설정하고 줄어드는 타이머를 보면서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그 25분 지나면 5분간의 휴식을 하게 되는데요. 휴식이 끝나면 곧바로 다시 25분 만에 공부를 시작하는 방식입니다. 이러기를 몇 세트를 반복하는 시간관리 방법이죠. 하지만 이런 뽀모도로 공부법을 좀 더 시각화하여 그 효과를 극대화시킨 기업이 있는데요. 그 기업이 바로 구글입니다. 구글은 직원의 복지를 위해서 쉬는 날과 쉬는 시간을 많이 주는 대신에 그만큼 줄어든 시간을 어떻게 하면 직원들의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나온 아이디어가 바로 구글 타이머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타이머가 구글 타이머 혹은 타임 타이머라고 불리는 타이머인데요. 빨간색 표시된 부분이 미리 설정해 놓은 시간이고 일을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이 빨간색 부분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즉 숫자로만 시간이 줄어드는 것을 보면 생각보다 덜 위기감이 생기지만 이렇게 시각적으로 시간이 줄어든다는 것을 확인하면 위기감은 더 고조되고 집중력은 높아지는 방식이죠. 직원들이 회의나 일을 할 때 잘 보이는 장소에 이 타이머를 두고 빨간색이 줄어드는 것을 확인하면서 일을 하다 보니 일의 능률이 더 향상되었던 것이죠. 과연 결과는 어땠을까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지금의 구글은 세계적인 기업이 되었습니다. 이미 효과는 입증된 셈이죠. 자, 이제 노르에피네프린을 활용한 시간관리법이 얼마나 집중력을 끌어올려준지 아셨을 텐데요. 그럼 어떻게 우리 공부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얼마 전에 제가 올린 영상이 있는데요. 그 영상에 들어가 보면 뜬금없이 카운터를 시작하더니 50번의 구글 타이머가 나타나고 설정된 시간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설정된 50분의 시간이 끝나면 바로 쉬는 시간 10분이 나오는데요. 그렇게 4회를 반복하게 만드는 영상이죠. 즉 뽀모도로 시간관리법과 구글 타이머, 거기다 보너스로 백색소음까지 포함된 영상입니다. 왜 갑자기 제 영상을 홍보하냐면 그 영상이 노르에피네프린을 가장 자극하는 시간관리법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그 영상을 켜놓고 가끔 남은 시간을 체크하면서 공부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쉬는 시간도 주어진 시간만큼만 쉬는 방식입니다. 아니면 스마트폰에서 앱을 다운받으셔도 되는데요. 비주얼 타이머 혹은 타임 타이머로 검색하시면 다양한 구글 타이머 앱들이 나옵니다. 그 중에 마음에 드는 타이머 어플을 하나 받으셔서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그것도 아니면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이런 탁상시계 같은 것을 직접 구매하셔도 좋은데요. 가격이 최소 1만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으시다면 그냥 제 영상이나 어플을 이용하는 게 더 좋습니다. 오늘은 효과적인 시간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내가 오늘 몇 시간을 공부했는지 또 얼마나 더 할 건지 공부에서 양적인 부분은 참 중요합니다. 하지만 짧은 시간을 공부했어도 그 시간에 얼마나 집중했는지에 대한 질적인 부분도 무시할 수 없죠. 상위권 학생과 중위권 학생의 공부한 시간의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다만 같은 시간에 누가 더 집중력 있게 공부했느냐의 차이가 많이 나는 것처럼 어떤 학생은 1시간 내에 꼭 제출해야 되는 과제가 있는 것처럼 임하는 학생과 1시간이면 널널하네 라고 생각하는 학생의 차이는 엄청난 결과로 연결됩니다. 그럼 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난 원래 오래 앉아 있어서 공부하는 체질이 아니라고 말이죠.
근데 처음부터 그런 체질을 가진 사람은 없습니다. 다들 처음부터 공부하기 어려워하죠. 그래서 구글 타이머, 스톱워치 같은 기기를 사용해서라도 그 시간을 늘리려고 하는 겁니다. 좀 집중력이 떨어지더라도 줄어드는 타이머를 보면서 공부한다면 그렇게 몇 번이나 하고 있는 자신을 보게 될 것이고, 그러다 보면 어느새 합격의 문턱을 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오를 더 좋은 영상을 만들게 합니다. 이상 사오였습니다.